자, 그 다음 요거 볼게요. 최고차항 계수가 4고 0 넣어서 0이고 미분해서 0 넣어서 0이야. 그러면은 x의 제곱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 만족시키는 3차 함수에 대하여 요거에다가 5, 그 다음에 여기는 요만큼 내린 다음에 접어 올려. 그랬더니만 연속이 되도록 해야 돼. C가 하나밖에 없어. 근데 이렇게 갈아타는 함수가 연속이 되려면 언제 갈아타야 되지? 교점에서 갈아타야 돼. 두 함수의 교점에서만 갈아탈 수 있는 거지. 그럼 두 함수의 교점에서만 갈아탈 수 있는데 연속이 되도록 하는 C의 개수가 하나라는 건 두 함수의 교점이 몇 개였단 얘기야? 하나였단 얘기야. 여기까지는 이해됐어요? 오케이. 네, 그러면 여기서 함수 자체가 어떻게 생긴 함수야? 0을 중근으로 가지고 최고차항이 얼마니까? 그럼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그걸 적분하면 얘 같은 경우에는 뭐야? 감, 증의 그래프죠. 됐어, 여기까지. 그리고 얘는 여러분 0,0 지나는 거 잊지 마지. 0 넣으면 0 나오지. 그럼 여기가 0,0이 되는 거야. 그럼 얘를 위로 몇 칸 올린 애랑 5칸 올린 애랑 얘를 밑으로 몇 칸 내려서 3분의 13만큼 내린 다음에 접어 올린 거랑 교점이 몇 개밖에 없어야 돼? 하나밖에 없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여기까지? 그러면 봐봐. 이렇게 구성되는 거야. X축을 기준으로 위로 5칸 올렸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요. 맞아, 여기까지? 그 다음에 3분의 13만큼 내린 다음에 접어 올렸을 때 교점이 하나밖에 안 나오려면 여기서 요렇게 생겨야 돼. 그래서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여기는 이렇게. 괜찮니, 여기까지? 이러면 이 둘 사이에 교점이 몇 개밖에 없어? 여기 하나밖에 없잖아.
얘는 기울기 똑같아서.
네, 맞아요. 왜냐면 위아래로만 이동시킨 거라서요. 요 둘 사이의 갭은 항상 똑같아요. 됐어요? 자, 이런 건 여러 거, 얘 함수 개형 추론하는 것까지는 오케이? 괜찮은데 봐봐, 얘들아. 여기가 0,0이지. 이거 식 세팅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식 세팅 어떻게 할 거야?
3대1 이용하자. 이렇게 했을 때 봐봐. 쌤이 요 길이를 3K라고 하면 요 길이가 K가 되겠지. 그럼 요 점이 몇 컴마 몇이 돼? 4K, 0이 되지. 괜찮니 여기까지? 그럼 얘들아, 얘가 4x 세제곱으로 시작하던 함수잖아. 그럼 요 함수는 x 4제곱으로 시작하겠지? 그런데 0을 몇 중근으로 가져야 돼? 3중근. x 세제곱에 x 마이너스 몇 k? 요렇게 세팅되는 거지. 괜찮아 여기까지? 그럼 이 점이 몇 컴마 몇이 돼 이제? 3k 컴마 3k 좀 집어넣어 줄래요? 마이너스 27k 몇 제곱? 4제곱 되나요? 이렇게 되죠. 됐어 여기까지? 그러면 여러분아, 요 지점을 표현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지. 얘한테 얼마 더해준 거야? 위로 몇 칸 올렸어? 5칸 올렸지? 요 지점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마이너스 27k 4제곱에 얼마 더해라? 5 더해라. 여러분 이 지점은 여기서 얼만큼 내렸어? 3분의 13만큼 내리지? 그럼 얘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마이너스 27k 4제곱 마이너스 얼마? 3분의 13이지? 됐어 여기까지? 근데 이걸 뭐 해 올려? 접어 올리지. 그러면 요 지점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부호가 바뀌지? 3분의 13 더하기 27k 몇 제곱? 4제곱. 그래서 얘랑 얘랑 뭐 해야 돼? 같아야 돼. 이해됐어 여기까지?
저는 첫 번째 경우 맞아요.
근데 이 경우에도 어차피 푸는 방법은 똑같지 않아요? 그쵸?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K값이 뭐 두 개 나올 거예요 아마. 왜냐면 이 케이스도 나와야 되고 이 케이스도 나오고요. 근데 이제 그럼 둘 다 정답이거든? 그러면 1 넣어가지고 둘 중에 큰 새끼 골라주시면 돼요. 이해됐나요? 여기까지? 네.